안녕하세요, 동건쌤이에요. 투블럭 상고 반응이 좋아 사탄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울직원 태범군의 자꾸 실수하는 부분 참교육 영상이고요. 초보자분들도 영상 보시면서 반복되는 실수, 상고 뒤에 예쁘게 올려치지 못한 이유, 사이드에서 상고 연결이 뜨는 이유, 울직원 태범군을 위한 영상, 초보자를 위한 영상이고요. 투블럭 상고 깔끔하게 자르기, 투블럭 상고 펌 다듬기, 뒷머리 상고 뒤에 예쁘게 올려치기, 초보도 쉽게 자르는 투블럭 상고 네 번째 영상. 초보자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지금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이벤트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여기 반만 보이게 반만. 자, 라인 됐지? 여기 반만 왔지? 이렇게만 잘라도 돼. 그리고 여기는 V자까지. 여기서 바로 이렇게까지 가. 자, V자 맞지? 그 다음에 얇은 빗, 얇은 빗 라인 정리. 이거 머리가 조금 곱슬해서 머리가 좀 이상하게 나잖아. 라인 정리 이렇게. 라인 정리하고 그 머리도 라인 정리. 빗을 바짝 대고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삼 밀리미터로 삼 밀리미터로 자, 라인 깔끔하게. 자, 라인 깔끔하게 라인 잡아주고 삼 밀리미터 연결. 자, 삼 밀리미터 연결. 어렵지 않지, 이 정도는? 금방 하지? 쉽게 쉽게 생각해. 자, 그리고 얘는 어떻게? 반만 하죠. 자, 반만 한번. 자, 여기까지 가셔야 됩니다. 여기서 반. 이렇게. 그래야 자연스럽게 상고가 돼. 여기는 볼륨감이 있어야 돼. 자, 연결. 깔끔하게 연결. 자, 하고 그 다음에 촘촘한 빗으로 하얀 색깔. 촘촘한 빗으로 하얀색. 그리고 삼 밀리미터. 자, 뻣뻣한 머리는 물을 살짝만 뿌려줘. 많이 뿌리지 마. 이렇게 가야지 편할 수 있게 살짝만 뿌리고, 자, 옆에 잘라볼게요. 옆에 길이는 어떠세요? 그냥 조금 다듬을까요?
네.
조금 다듬을까요?
아니, 좀 깔끔한 느낌 들었으면 좋겠는데.
그럼 조금 자를게요. 자, 자, 여기 똑같아요. 섹션 나누는 거는 귀끝, 귀끝 있지? 귀끝에서 먼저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를 먼저 섹션을 나누고, 자, 일 센티미터 섹션 나누고, 자, 깔끔하게 그러면 일 센티미터만 잘라볼게요. 일 센티미터만. 자, 포인트 커트 일 센티미터만. 자, 어, 이 정도. 포인트 커트. 왜냐면 여기를 너무 블런트로 자르게 되면 나중에 머리가 너무 일자라서 머리가 더 연결하기 힘들어. 자, 항상 얘기했지? 머리만 가져오라고. 왼손은 가만히 있고. 그럼 어때? 라인 자체가 딱 형성이 되지, 이렇게. 라인 자체 형성이 되지? 그치? 자, 여기도 일 센티미터 뜨고, 자, 일 센티미터 뜨고, 여기는 어떻게? 각도는 가슴까지, 자기 가슴까지 가져. 가슴까지 가져와서 여기는 그냥 불 잘라야 돼요. 자, 가져오면 라인 딱 잡히죠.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머리를 가져온다? 똑같이. 자, 여기 똑같이 어떻게 한다? 아까 얘기했지? 귀끝 일 센티미터 정도 하랬지. 포인트 커트. 라인은 무조건 포인트 커트 잘라줘. 블런트로 자르면 나중에 이걸 일자머리를 연결, 제가 질감 처리하는 게 더 힘들어. 자, 여기도 어떻게 머리를 가지고 온다. 포인트 커트. 왼손 가만히 있는다. 머리만 가져와. 이걸 잘라주면 어떻게 한다? 어우, 머리가 똥. 안돼, 이 정도만. 자, 여기도, 여기는 그냥 빨리 그냥 블런트 잘라도 돼. 자, 여기도 머리 가져옵니다. 자, 잘라주고요. 여기 똑같이 가지고 와. 자, 보이지? 그냥 이렇게 와야 되겠지. 그러면 섹션을 V자를 먼저 떠줘야 돼. 자, 여기를 먼저 섹션을 먼저 떠줘요. 이렇게. 자, 섹션 떠주고 여기도 똑같이 섹션은 또 V자 딱 보이죠? 자, 이 정도 잘라줬어. 보이지? 섹션. 여기는 자, 섹션 보이지? 나서 자, 어떻게 한다? 이쪽부터 잘라야 되겠죠? 바로 뒷머리부터 자르는 게 아니고 항상 내가 얘기하지, V자 이렇게부터 와야 되겠지. 그치? 연결해주고. 자, 똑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연결. 두 번, 세 번 했으면 이제 밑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자기는 뭐가 잘못된지 알아? 커트할 때 이렇게 했지?
계속 이렇게 하면 의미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지? 정확하게 우리가 목표물이 어디야? 여기지. 딱, 자, 딱 왼손 힘을 주고, 자, 한 번, 두 번, 딱 정확하게 끝났어. 많이 빗질을 많이 한다고 그렇게 좋은 게 아니야. 자, 여기도 똑같이 다 보이지? 여기 여기도 다 잘라볼게. 자, 정확하게 우리 목표물이 여기야. 한 번, 두 번, 여기도 한 번, 두 번, 세 번. 그 다음에 다시 밑에서 위로. 자, 그러고 나서 삼 밀리미터로 여기 살짝 연결. 어때? 어렵지 않지? 자, 여기도. 자, 항상 뒷머리 짤 때는 고개를 이렇게 들면 안 돼. 약간 숙여야 돼. 이렇게 약간 숙인 상태에서. 자, 우리 목표물이 여기죠? 여기 보이지? 여기 여기 보여 안 보여? 어, 보여야 돼. 자, 목표물이 여기죠? 자, 여기를 바짝 자르면 안 돼. 또 약간 이렇게 약간 공기감을, 볼륨이 있어야 여기가 살아야 연결이 되는데, 이 머리를 너무 바짝 이렇게 잘라. 그럼 여기 연결하는 게 힘들어. 공기감이 여기 상고잖아. 상고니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바짝 자르지 말고 여기를 살려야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되지 말고 약간 세워 이렇게. 그치? 세우면 어떻게 된다? 자, 잘라볼게. 한 번만. 자, 세웠지? 여기만 잘라주면 되지. 여기는 공기감이 있어야 돼. 그래서 상고 연결하는 게 쉬워. 너무 일자로 자르면 더 나중에 이게 각지고 하면 더 힘들어. 처음에 한 번만 자를 때 잘 잘라주면 돼요. 자, 여기도 두 번. 나 빗질 세 번 했지? 어때? 딱 보이지? 그치? 여기도 그 다음에 여기를 연결하면 되잖아. 자, 여기도 어떻게? 바짝 하지만 약간 세워서 한 번, 자, 두 번. 뭐 나는 세 번이지만 자기는 좀 열 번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너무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야. 자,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연결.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도 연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자, 연결. 연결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나는 그냥 원래 치는데 자기는 혹시라도 이걸 한 번 더 밑에 있지? 밑에 이걸로 살짝 한 번 더 잘라줄게. 밑에만. 밑에만. 네, 삼 밀리미터로 연결. 자, 올려칠 때는 자연스럽게 여기 되는 거 밑에 저 여기가 머리가 났잖아. 여기서 이 센티미터 뒤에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뒤에서 자연스럽게 연결할 때는, 짧게 자를 때는 일 센티미터인데 지금은 난 데에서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뒤에서 끝에만 이렇게 이 센티미터 뒤에서 팅가 팅가 올려주면 돼요. 자, 영상을 보고 이제 쉽게 쉽게 생각을 하고, 아, 원장님이랑 똑같이 잘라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 자기 멋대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절대로 안 들어. 미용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눈썰미 있는 사람이 미용을 제일 잘해. 눈썰미가 있어야 돼. 미용은 눈썰미 있으면 어, 저렇게 하네? 나도 따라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걸 똑같이 따라하는 게 모방. 똑같이 흉내를 내는 게 미용을 제일 빨리 늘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아, 원장님 똑같이 해야 되겠다. 이 정도면 해도 돼요. 자, 이 정도 했죠? 그리고 나서 자, 위에 한번 잘라볼까요? 자연스럽게. 자, 빗질을 하고, 자, 물 뿌려본 다음에, 자, 제 느낌이 좀 나오지? 살짝 느낌 나오지? 어디가 부족해? 지금 봤을 때는. 그치? 여기가 조금 부족하지? 자, 좀 잘라볼게요. 자, 여기도 살짝, 여기도 약간 부족한 거는, 자, 여기는 연결해줘야 돼요. 자연스럽게 연결, 연결. 자, 연결. 자연스럽게 연결. 어때? 자연스럽게 연결되지, 이렇게. 이해했죠? 자, 이쪽도. 이쪽도 봐봐. 이쪽도 보면, 자, 제껴놓고 연결하는 거, 이쪽으로 잘라줘야 돼. 이쪽으로 연결 자연스럽게. 그냥 자르지 말고 싱글링으로 살짝 V자, 우리가 원하는 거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돼요. 여기는 연결되는 거를 살짝만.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연결됐죠. 여기 있는 부분도 살짝, 여기 어색하지. 그러면 여기만 살짝만 싱글링 하면 돼. 싱글링, 싱글링. 자, 싱글링. 여기도 자르지 말고 싱글링 살짝만, 싱글링으로 살짝만 연결. 이렇게 가위로 싱글링 하지만 발광 싱글링이 되게 중요해. 그리고 나서 이 정도 잘랐지. 냅둬. 이제 말려서 또 봐야 돼. 그리고 나서 위에 자를게요. 자, 위에 자를 때는 머리가 너무 뻣뻣해. 그렇기 때문에 물기를 항상 좀 뿌려줘. 살짝 뿌린 다음에 위에도 우리 옆에 몇 센티미터 잘랐어? 그치, 똑같이 일 센티미터 자르는 거야. 자, top side 중간. 봐, 빗질 몇 번 하나 봐봐. 색상은 굵게 굵게 잡아야지. 자기는 커트할 때 모르게 이렇게 자르더라. 너무 촘촘, 너무 촘촘하게 자르면 안 돼. 대충 잡아 그냥. 한 세, 사이드 세 번에 끝낼 수 있게 대충. 그래야 머리가 남자 머리 더 이뻐. 자연스럽고. 자, top side 연결. 코너 정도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만 정리 연결하면 돼. 자, 어떻게 할까? 먼저, 자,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오케이. 그리고 나서 여기 한 번 더. 오케이. 다시 두 번. 자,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연결. 그 다음에 코너 정리 여기. 오케이. 다시 한번 잡아서 여기, 여기. 그 자를 게 없지. 왜냐면 우리가 아까 여기 머리 다 잘랐잖아. 코너 정리만 하는 거야, 여기만. 그치? 벌써 여기는 커트 끝난 거야. 그리고 나서 자, 세 번에 끝났지. 그 다음 네 번째. 자, 어떻게 한다? 여기 연결하죠? 그리고 나서 한 번만 더 연결. 네 번. 자, 굵게 잡아 그냥. 이, 삼, 사 굵게 잡아서 한 번. 자, 두 번. 끝난 거야, 이게. 끝난 부분은 가위질 더 이상 하지 마. 그 시간 오래 걸리는 거. 하지 마. Top side 연결. 자, 똑같이 먼저 여기 한 번. 여기 코너 정리 한 번. 자, 여기도 두 번째.
한 번. 여기도 연결. 자, 여기도 연결할 게 없죠. 여기는 뎁어요 그냥. 세 번 했지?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 한 번, 두 번. 자, 여기도 한 번, 두 번. 오케이? 그러고 나서 야, 뒷머리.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뒷머리는 보세요. 제껴놔. 제껴놓으면 살짝만 들쑥날쑥한 거 이거 보이지? 살짝만 들쑥날쑥한 것만 잘라주면 돼. 너무 남자 머리, 상고머리를 디테일하게 잘라주면 자기는 꼼꼼하게 자르긴 자르는데 같은 결과물이다. 이십 분에 자르는 거랑 사십 분에 자르는 거랑 뭐가 효율성이야. 그런 생각을 해야 돼. 우리가 뭐 솔직히 남자 머리 하루 종일 자르는 것도 손님도 그렇고 너무 안 돼. 자, 여기 그 다음에 다 잘랐으면 이렇게 다 잘랐으면 top 연결 코너 정리가 있어. 자, 여기도 굵게 잡아. 그냥 굵게 잡아서 봐봐. 코너 정리 여기 있지. 똑같이 일 센티미터만 잘라주면 돼. 위에 머리는 그냥 쉽지. 자, 연결 보이지? 코너 정리 보이지? 자, 여기도 코너 정리 잡아서 자, 여기다 연결. 여기도 자, 굵게 잡아서 연결. 자, 여기도 연결. 그치? 여기 연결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checking. 자, checking 한번 볼까요? Checking 한번 보겠습니다. Checking. 자, 보세요, 보세요. 오케이. 아무리 길죠? 알았어.
네, 많이 길어요.
어, 자, 보세요. 한 번에 자르지 말고 자기 같은 경우에는 자, 두 번 나눠. 나눠서 앞머리 먼저 자, 일 센티미터 잘라주고, 자, 가만히 있어. 왼손 가만히 있어. 그치? 머리만 가지고 와. 그치? 여기도 머리만 가지고 와. 세 번에 끝났지? 자, 끝났. 이 부분 뭐야? 이 부분 됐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Top 앞머리 연결. 자, top 앞머리 연결. 굵게 떠요. 남자 머리는 자를 때 너무 촘촘하게 뜨면 안 돼. 굵게 떠서 그냥 대충 대충 자른다는 생각으로 갖고 머리를 잘라야 더 이뻐져.
연결됐지? 이 부분은
자연스럽고. 틴닝으로 shingling을 하는 거야. 먼저 일 차적으로. 자, 틴닝으로 shingling을 하세요. 여기 틴닝으로 shingling을 먼저 하세요. 자, 틴닝으로 shingling하고, 자, 여기도 자, 한 번, 두 번 파마머리니까 자연스럽게. 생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숱치면 조금 그런데 파마머리니까 틴닝 가위로 숱 좀 쳐줘야 돼요. 자, 이쪽도 좀 무겁죠? 여기도 좀 무겁지? 그럼 틴닝 가위로 숱을 약간 쳐줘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끝에 한번 살짝만.
그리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쳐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연결된 부분, 여기 여기 연결된 부분 또 싱글링, 틴닝으로 싱글링, 틴닝으로 싱글링. 자, 틴닝으로 싱글링. 오케이, 좋아요. 자, 틴닝으로 세 번 하고, 자, 여기를 일 센티미터 빼고, 자, 가져와서, 자, 여기도 무거운 부분은 잠깐 여기 연결. 오케이, 일차적으로 수치는 거 금방 찾지. 그 다음에 똑같이 우리 아까 틴닝은 똑같아. 옆에 찾지. 그 다음 어떻게 쳐야 되겠어? 코너 정리 있지. 여기도 똑같이 끝에만 끝에만 베이직 커트랑 똑같이 숱을 쳐줘야 돼. 자, 여기도 치고 치고 그 다음에 위에도 연결. 여기가 무겁지? 어, 그치? 딱 봤을 때 여기 무겁잖아. 그냥 무거운 부분을 거울을 보면서, 자기는 거울을 안 보더라? 머리 자를 때 거울 잘 안 보지?
네, 아,
무서워서 안 보지?
아니 아직 습관이 안 돼.
아, 습관이 안 됐지. 아, 그래서 그런가? 거울 보면서 수, 숱치는 거는 자, 어, 여기 좀 무겁다. 아, 습관이 안 됐구나. 자, 여기도 무거운 부분. 자, 좀 가벼워졌지? 그치? 자기는 웬만하면 틴닝 가위로 그냥 마무리하는 걸로. 지금은 속도를 좀 내야 되니까. 자, 여기도 좀 무거운 부분은 여기 숱 좀 쳐주고, 이렇게 파워니까 무거운 부분은 숱 좀 쳐주고. 어, 가벼워졌다. 어때? 머리 말린 모습.
나 진짜 큰일 났어.
자, 머리 말린 모습. 자, 머리 말렸죠?
근데 또
봐야 돼. 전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자기가 한번 돌아봐. 어, 자기가 돌아가면서 전체적으로 한번 돌아봐. 그리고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나한테 얘기를 해줘. 돌아가면서 한번 봐봐. 어디를 더 잘랐으면 좋겠어. 자기가 생각할 때는. 한번 봐봐. 지금 베이직 커트인데 여기 약간 보정이 들어가야 되거든? 한번 봐봐. 어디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 한번 봐봐.
뭐 그게
이거 편집 없이 올릴 거야. 한 번에 그냥 쭉.
그래서 어저께 막 나 모르겠는데 내가 찍을 때는 생각이 나.
어디를 더 잘랐으면 좋겠어. 딱 봤을 때.
그 신랑 대신 하기 전이라서.
음.
그래서 내가 집에 와가지고 막 막
어디를 더 했으면 좋겠어.
근데 여기 라인.
그랬대.
그렇지. 그리고 또.
안 나가.
나. 자, 여기를 제껴놔. 여기만 잘라주면 돼.
아침 열한 시에 예약을 해놨는데
자, 여기를 제껴놔. 제껴놨지? 여기도 제껴. 자, 제껴. 그러고 나서 여기를 잘라주면 돼. 자, 자, 여기는 별도야. 잘라주면 돼. 잘 자연스럽게. 자, 미세하게. 연결할 때는 많이 자르지 말고 이 부분만 잘라주면 돼. 자, 이 부분만 한 번. 자, 여기도 두 번. 자, 천천히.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도 천천히. 빨리 하지 마요. 연결할 때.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 여기. 자, 여기 보이죠? 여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네 번, 다섯 번. 천천히, 천천히. 자,
아무데나 가는데 엄마
천천히, 천천히 하세요. 연결하는 부분 잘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도 연결해줘야 되겠죠? 여기, 여기. 자, 연결.
엄마가 엄마 그
자, 연결. 연결. 자, 여기 천천히. 연결할 때 보면서 연결. 천천히. 어때? 좀 완만해졌지? 그리고 나서 이 빗으로, 이 빗으로 한 번 더. 자, 끝까지 바짝. 바짝, 바짝, 바짝. 바짝, 바짝. 자, 바짝, 바짝, 바짝. 삼 밀리미터로 팅가, 팅가. 마무리 연결. 고정. 자, 고정.
얘도 모여있으니까 얘도 혼자.
삼 밀리미터로 연결, 연결. 틴닝 가위로, 자, 한 번 더. 여기 보이지? 연결만 해주면 틴닝 가위로. 틴닝 가위로 싱글링 연결 한번 해줘요. 자, 틴닝 가위로 연결. 완만하게. 머리를 말렸을 때는 절대 틴닝 치지 말고, 말렸을 때는 디포인팅으로 가볍게 살짝만. 말렸을 때는 추치지 마. 옆에는. 더 나중에 자를 때 머리가 일어나. 무거운 느낌 있으면 디포인팅. 여기도 봐봐. 여기도 약간만 가위로 찍어주면 돼. 여기는 라인을 살짝, 살짝. 근데 잘라줘, 이게 난 거는. 항상 얘기했지. 구레나루는 뭐라고 그랬죠, 보이지? 그쵸? 항상 구레나루는 V를 만들어줘야 돼. 아, 얼굴도 V네?
저요?
어, 얼굴도 V인데?
뭐가 보이라고?
얼굴 V.
얼굴 부위요?
V인데? 그치? 각이 없는데? 오.
살쪄서 그래요.
아, 그래? 자, 라인은 살짝만. 라인은 살짝만 이렇게 V하고, 자, 여기, 여기도. 봐봐요, 태훈씨. 여기도 라인을 살짝만. 남자 머리는 라인을 좀 따줘야 돼. 이 정도. 자, 밑에 길게 난 거는 잘라줘. 라인을 여기는 맞춰서 잘라주고. 자, 잘라주고, 여기도 라인 살짝만 해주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